자, 오늘은 오랜만에 동물키우기 사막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막 지역이 열렸고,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사막 지역에서 나오는 동물들이 있는데, 근데 이번에는 특이하게요. 이 룰렛에 보면은 원래는 여기 1% 동물에 샤인 등급의 황금사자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사라지고 한정 등급의 카피바라가 지금 생겼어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빠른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카피바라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한정 등급의 카피바라는 이제 룰렛에서 얻을 수가 있다. 이제 황금사자는 직접 구해야 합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 지금 해외 유저들 반응 보니까요, 이제 민심이 안 좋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등장하는 동물들을 보면은 베이직부터 레인보우는요, 우리가 하던 대로 뭐 플레이를 눌러서 지도를 열고 이제 사막 맵을 열어서 달리면서 이제 포획을 해서 그렇게 동물을 얻었잖아요. 근데 인덱스를 보면은 이제 새로 나온 한정 등급 이 아누비스, 뭐 스킬이 어떤지는 써 있는데 포획 정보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기존에 지금 메두사나 포획 정보 있죠. 근데 모사사우루스 이제 포획 정보 있고, 자, 이렇게 포획을 어떻게 하는지 정보가 있었는데 지금 아누비스 없고, 샤인 등급 보면은 파라오 이글 없어요. 뭐 한정 등급이야 보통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뭐 그렇다 쳐도, 샤인 등급은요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동물들만 봐도 좀 얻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방법도 다양하고, 그러니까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유저들 입장에서는 매번 이렇게 포획 정보를 다 알려줬는데 이번에는 뭐 알려주지도 않고 얻기도 쉽지 않고 뭐 그러니까 좀 답답해하는 것 같아요. 뭔가 이제 줬던 거를 빼앗긴 느낌? 근데 제가 동물 키우기 이벤트를 좀 많이 해봤잖아요. 이 한정 등급은 어떻게 얻는지 알아냈습니다. 자, 일단은요, 플레이를 누르고 지도를 열고 사막을 열어줘요. 그런 다음에 사막 지역의 베이직부터 레인보우 등급까지 전부 포획을 해줍니다. 그리고 포획한 동물을요, 농장에 이렇게 채워줘요. 근데 농장에는 15마리가 들어가잖아요. 나머지는 이제 포획을 한번 하면은 이제 상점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점에 재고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구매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와서 15마리를 전부 사막 동물들로 꽉꽉 채워줘요. 자, 그러면은 좌측 하단에 지금 물방울 보이시나요? 농장에 사막 동물들을 채워 넣으면은 5분마다 한 번씩 물방울을 주는데 사막 동굴의 등급마다 주는 물방울의 양이 달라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는 베이직부터 레인보우 등급까지 그냥 다 채워주고, 상점에서 이제 전설하고 신화, 샌드캣하고 낙타하고 지금 스콜피온이 두 개인데 검정색 말고 모래 색깔로 이렇게 세 마리를 구매를 해서 채워주면은 아마 물방울을 5분마다 한 번씩 먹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많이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방식으로 6만 개의 물방울을 모았다면은 매시 30분마다 중앙에 오아시스가 열리는데요.
이제 오아시스 가운데 보면은 샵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자, 6만 개로 이 아누비스 한정 동물을 구매를 하면 됩니다. 위에 거는 펜스예요, 펜스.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농장에 최대한 전설 아니면은 레인보우 등급의 동물들로 가득 채워준 다음에 오래 켜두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파라오 이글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냈습니다. 지금 여기는 동물 키우기 공식 디스코드인데 지금 피라라는 유저가 이 동물 키우기의 공식 테스터거든요. 근데 테스터가 올린 글을 보면은 파라오 이글은 sand cat, 이제 사막 지역에 나오는 전설 등급의 사막 고양이를 3번 연속으로 갈아타면 스폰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게 버그가 있어서요. 내가 만약에 사막 고양이를 3번을 갈아탔는데 파라오 이글이 스폰이 안 돼. 그러면 4번째까지 갈아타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버그가 있는 상태고, 이 버그는 빠른 시일 내에 수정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잠깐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2%라 그런지 스폰이 진짜 안 돼요. 그래서 이 샤인 등급 파라오 이글은요, 제가 이 한정 등급 아누비스를 얻게 되면은 그때 같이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A few inches later.
즉 카피바라는요, 동물한테 데미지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어떤 식인지 볼까요? 그러니까 황금사자나 사자는 앞에 있는 동물을 먹잖아요. 한번 부딪혀보자. 가봐! 뭐야, 지금 지나간 거야? 잠깐만. 이 통과를, 야, 통과를 하는데요, 그냥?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궁금했거든요. 동물한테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는 게? 아, 근데 이런 식으로 그냥 지나가는 거였어? 아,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요, 카피바라가 평화의 동물? 그런 상징이잖아요. 그러니까 천적이 없는, 모든 동물이 좋아하는, 아, 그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laughs> 스킬을 만든 거야? 이거 보세요. 야, 통과해. 자, 이번에는 비슷한 성능을 가진 이제 황금사자를 볼 텐데, 이제 황금사자는요, 앞에 있는 동물을 무제한으로 먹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동물들을 뭐 먹거나 무시하거나, 이거는 뭐 비슷한 성능인데, 제 속도를 보면은 황금사자는요, 기본 28에서 32. 근데 동물을 10마리 먹을 때마다 이동속도 5% 버프가 있어요. 근데 카피바라는 속도가 29에서 34. 근데 이동속도 버프는 없어. 그러니까 최대 속도 자체는 카피바라가 좀 더 빠른데, 아무래도 황금사자에는 이속 버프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속도는 둘 다 성능은 비슷하다고 보고요. 뭐 둘 다 체력 2개, 뭐 이것도 똑같고, 그리고 카피바라고요, 황금사자고 똑같이 장애물에 부딪히면요 이렇게 체력이 닳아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둘 다 성능은 비슷하다. 근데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요, 카피바라는 작고 황금사자는 커요.
뭐 이게 당장에는 뭐 영향은 없지만 나중에 속도가 좀 빨라지거나 앞에 장애물이 엄청 많으면은 아무래도 체구가 작은 카피바라가 유리해요. 황금사자 자리에 이제 카피바라가 지금 룰렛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성능은 좀 비슷하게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황금사자가 지금 아무리 많이 풀려 있어도 일단 얻는 난이도 자체는 황금사자보다는 카피바라가 쉬워요. 왜냐하면은 카피바라는 하루에 한 번씩 스핀을 무료로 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계정 20, 30개 만들어가지고 매일 스핀 돌리는 거야. 근데 황금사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사자를요 세 번을 갈아타야 되는데 그 세 번을 갈아타기가 너무 힘드니까 뭐 그런 난이도까지 생각을 하면은 저는 좀 카피바라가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카피바라는 귀엽잖아요. 자, 아무튼 오랜만에 동물 키우기 업데이트 리뷰를 하려고 기다렸는데 아니 갑자기 샤인하고 한정동물 얻는 방법을 안 알려줘서 당황을 했지만 뭐 어떻게 잘 지나갔네요. 근데 나 벌써 물방울이 11,000개가 모인 거야? 제가 동물이요 지금 신화 하나에 전설 한 세네 개 있고 나머지 다 뭐 일반, 레어 뭐 이런 거거든요. 생각보다 물방울이 좀 빨리 모이는 것 같고, 여러분들도 한정동물, 샤인동물 꼭 얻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모바일은 하이프까지 부탁해요. 끝!